맨발 걷기를 하면 수명이 연장될까요? 답변은 예입니다. 발 속에 다양한 신경혈관 경락이 자극이 되면서 발뿐만 아니라 발바닥과 연결된 오장육부의 건강이 회복됩니다. 건강적 측면에서 보면 맨발로 걷는 것이 건강상으로 가장 좋은 행위라고 여겨지죠. 그렇다면 누구나 맨발로 걷기를 하면 좋은가요? 예, 누구에게나 좋습니다. 흙바닥을 밟는 것과 맨바닥을 밟는 것은 다른가요? 땅을 밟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집에서도 슬리퍼를 신고 있는 것보다는 맨발이 좋고요. 산에서 또는 땅에서 직접적으로 땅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못합니다. 산에서 다니면 산에서 나오는 나무의 피톤치드까지 들이마시게 되니까 폐 건강, 발 건강, 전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황토 한 스푼에는 2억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답니다. 미생물들이 만들어낸 여러 가지 효소들을 인체가 흡수하기도 하고요. 또는 원적외선이 만들어지면서 기의 순환이 좋아집니다. 혈액순환 및 신진대사에 효과적이죠. 내몸사용설명서 66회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